리브리시의 동작을 따라해주세요. 삼, 이, 일, 시작! 무릎을 교대로 들어서 링콘에 터치해주세요. 다리에 장착한 조이콘과 링콘이 부딪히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 마지막 한 번! 네, 바로 그거예요! 다음은 발꿈치 들기 스트레칭. 안쪽 복사뼈를 들어 링콘에 터치해주세요. 요통 개선에 도움이 되는 트레이닝입니다. 마지막 한 번! 네, 바로 그거예요! 다음은 등펴기 스트레칭. 발을 넓게 벌리고 엉덩이를 낮춥니다. 중심이 앞으로 쏠리지 않도록 발꿈치를 꾹 눌러주세요. 발도 힘차게 들어 올립니다. 마지막 한 세트. 네, 잘하셨습니다. 마무리는 발을 벌리고 옆구리 스트레칭. 링콘을 들어 올리고 몸을 옆으로 기울입니다. 앞으로 굽히지 말고 옆으로 기울이는 데 집중합니다. 옆구리와 팔 근육이 스트레칭됩니다. 마지막 한 세트. 수고했습니다.
스킬을 선택해줘. 러시안 트위스트. 제대로 비틀어보자. 왼쪽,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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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오른쪽. 발을 띄운 채로 비틀면 복부에 아주 효과적이야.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절반 남았어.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앞으로 이십 번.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앞으로 열 번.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앞으로 다섯 번. 오른쪽, 왼쪽, 오른쪽. 잘 해냈어. 스무디 효과로 계속 행동할 수 있어. 보트 자세. 천천히 내려가자. 천천히 제자리로. 소화 기능의 향상도 기대할 수 있어. 앞으로 열 번. 근육이 기뻐하고 있어. 링 에로. 자, 가자. 팔을 세게 잡아당긴다는 느낌으로. 좋아. 굉장해. 좋았어. 대단해. 잘했어. 나이스. 오케이. 잘했어. 잘했어. 완벽해. 오케이. 최고야.
좋아. 움직임 좋아. 잘했어. 훌륭해. 좋았어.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오케이. 엄청난데? 좋았어. 눈부셔. 좋아, 좋아. 앞으로 다섯 번. 좋아, 좋아. 바로 그거야. 오케이. 앞으로 세 번. 오케이. 잘했어. 움직임 좋아. 마지막 한 번. 나이스. 좋아. 좌우를 바꾸자. 자, 가자. 등줄기 강화에 좋은 운동이야. 좋았어. 훌륭해. 좋았어. 잘했어. 대단해. 오케이. 눈부셔. 좋았어. 엄청난데? 잘했어. 완벽해. 오케이. 굉장해. 좋아, 좋아. 최고야. 좋아. 바로 그거야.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잘했어. 잘했어. 나이스. 좋았어. 최고야. 좋아. 앞으로 다섯 번. 좋아, 좋아. 움직임 좋아. 오케이. 앞으로 세 번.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눈부셔. 마지막 한 번. 오케이. 퍼펙트. 만세 런지 트위스트. 자, 가자. 허리와 상반신을 동시에 확실하게 비트는 거야. 좋아. 바로 그거야. 좋아. 잘했어.
오케이. 굉장해. 오케이. 좋았어. 나이스. 좋았어. 완벽해. 좋아. 훌륭해. 좋았어. 대단해. 좋아, 좋아. 잘했어. 엄청난데? 좋아. 바로 그거야. 좋아, 좋아. 굉장해. 오케이. 완벽해. 잘했어. 앞으로 다섯 번. 좋았어. 좋아, 좋아. 좋았어. 앞으로 세 번. 오케이. 최고야. 잘했어. 마지막 한 번. 좋았어. 좋아. 좌우를 바꾸자. 발 바꾸는 것도 잊지 마. 자, 가자. 발끝은 정면을 향해야 돼. 오케이. 눈부셔. 좋았어. 좋아, 좋아. 잘했어. 훌륭해. 좋아, 좋아. 움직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잘했어. 나이스. 잘했어. 대단해. 오케이. 엄청난데? 좋아. 완벽해. 좋았어. 훌륭해. 오케이. 오케이. 좋았어. 앞으로 다섯 번. 좋았어. 굉장해. 좋아. 앞으로 세 번. 오케이.
오케이! 바로 그거야! 마지막 한 번! 나이스! 완벽해! 숙여서 비틀기! 좋아, 움직이자! 들어올린 팔을 내릴 때는 천천히. 좋아, 좋아! 엄청난데? 좋았어! 최고야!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았어! 나이스! 오케이! 눈부셔! 잘했어! 대단해! 잘했어! 움직임 좋아! 좋았어! 최고야! 잘했어! 엄청난데? 좋아! 앞으로 이십 번! 잘했어! 바로 그거야! 오케이! 훌륭해! 좋아, 좋아! 대단해! 좋아! 나이스! 오케이! 완벽해! 잘했어! 눈부셔! 좋아! 움직임 좋아! 좋았어! 굉장해! 좋았어! 좋아, 좋아! 좋아! 앞으로 열 번! 좋아, 좋아! 대단해! 오케이! 최고야! 오케이! 굉장해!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잘했어! 앞으로 다섯 번! 좋아, 좋아! 움직임 좋아! 좋아, 좋아! 앞으로 세 번! 잘했어! 나이스! 좋았어! 바로 그거야! 마지막 한 번! 좋았어! 최고였어! 링 위로 아래로! 팔을 올리고 내릴 때 자세에 집중해. 내려, 올려, 내려, 올려, 내려, 올려, 내려, 올려.
내려, 올려, 내려, 올려, 내려, 올려, 내려, 올려. 복부에는 계속 힘을 주고 있어야 돼. 내려, 올려, 내려, 올려, 내려, 올려. 절반 남았어. 내려, 올려, 내려, 올려, 내려, 올려, 내려, 올려. 앞으로 이십 번. 올려, 내려, 올려, 내려, 올려, 내려, 올려, 내려, 올려. 앞으로 열 번. 올려, 내려, 올려, 내려. 앞으로 다섯 번. 올려, 내려, 올려. 잘 해냈어. 플랭크 엉덩이 들기. 좋아, 움직이자. 요통 개선 효과를 기대할 수 있어. 잘했어. 완벽해. 좋아. 훌륭해. 좋았어. 엄청난데? 좋았어. 눈부셔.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오케이. 엄청난데? 오케이. 최고야. 오케이. 굉장해. 좋았어. 눈부셔. 잘했어. 앞으로 이십 번. 좋아, 좋아. 나이스. 잘했어. 바로 그거야. 좋아. 완벽해. 좋아, 좋아. 훌륭해. 좋아. 대단해. 좋아. 움직임 좋아. 좋아, 좋아. 굉장해. 오케이. 바로 그거야. 좋았어. 완벽해. 좋아. 앞으로 열 번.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잘했어. 최고야. 잘했어. 눈부셔. 좋았어. 대단해. 오케이. 앞으로 다섯 번.
좋았어! 훌륭해! 좋아, 좋아. 앞으로 세 번. 오케이! 나이스! 좋았어! 엄청난데? 마지막 한 번. 오케이! 잘 해냈어! 전사 삼 자세! 천천히 내려가자. 천천히 제자리로. 양 팔꿈치가 귀 아래로 내려가지 않도록 해. 좋아. 좌우를 바꾸자. 발 바꾸는 것도 잊지 마. 천천히 내려가자. 천천히 제자리로. 몸이 기울지 않도록 균형을 잡자. 완벽해!
자, 보트 자세! 천천히 내려가자. 천천히 제자리로. 자세 개선 효과를 기대할 수 있어. 앞으로 열 번. 잘 해냈어. 스무디 효과로 계속 행동할 수 있어. 마운틴 클라이머. 정확한 자세로 힘차게 움직여봐. 왼쪽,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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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오른쪽. 상반신 근력과 코어 강화에 도움이 돼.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절반 남았어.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근육이 기뻐하고 있어.
그럼 static 스트레칭을 시작합니다. 링코는 사용하지 않습니다. 안전한 곳에 놓아주세요. 발을 벌리고 양팔을 들어 왼쪽 손목을 잡아주세요. 손목을 당기면서 몸을 오른쪽으로 기울여 옆구리를 스트레칭해주세요. 자세를 바로잡고 손을 바꿔 반대쪽으로 기울입니다. 호흡을 계속해주세요. 자세를 천천히 되돌리세요. 몸 앞으로 손깍지를 낍니다. 의자에 앉듯이 엉덩이를 낮추고 손은 앞으로 뻗어주세요. 자세를 천천히 되돌리세요. 허리뼈를 지탱하듯 손을 받쳐줍니다. 상반신을 뒤로 젖혀 복부를 늘려주세요. 무릎은 가볍게 굽혀줍니다. 자세를 천천히 되돌리세요. 발을 붙이고 몸에서 힘을 뺍니다. 숨을 내쉬면서 구부리고 멈춘 다음 천천히 호흡합니다. 그대로 잠시 자세를 유지해주세요. 무릎을 살짝 굽히고 허리부터 차례로 몸을 일으킵니다. 발을 벌려 손을 무릎에 대고 엉덩이를 낮춰주세요. 왼쪽 어깨를 안으로 넣어 왼쪽 고관절을 스트레칭합니다. 몸을 정면으로 되돌립니다. 오른쪽 고관절도 늘려주세요. 무릎과 발끝은 바깥을 향해야 합니다. 자세를 천천히 되돌리세요. 스트레칭이 끝났습니다. 수고했습니다.